조금 전 보도에서 보신 것처럼 올해로 여덟 번째를 맞는 대전 서구 아트 페스티벌이 내일부터 사흘간 이곳 대전 보라매공원에서 열립니다.
도심 속에서 펼쳐지는 빛과 문화예술의 향연인 이번 축제에는 다양한 참여형 프로그램들이 마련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서철모 대전 서구청장님 모시고 축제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예, 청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은 어떤 주제로 이번 서구 아트 페스티벌 열리는지 좀 말씀해 주시고요.
네.
그동안 또 어떻게 열심히 준비하셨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아, 근본 아, 아트 페스티벌의 주제는 색다른 예술, 대전 서구로 향하다라는 주제로 아, 참여형 문화예술 축제를 강화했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예술가들이 직접 어, 시민들과 소통하면서 자기 작품을 전시도 하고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아트 마켓과 좀 뒤에 보시는 것처럼 어, 아트 빛 터널을 통해서 어, 예술의 향취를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축제를 어, 준비했습니다. 그동안에 작가들은 작품을 만들고 작품만 앞에 나와 있었는데 직접 작가들이 어, 무대 앞에서 어, 시민들을 만나고 전시하고 판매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한 것이 이 아트 축제의 특징입니다. 또한 어, 열린 축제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무대, 주무대 앞에 휠체어 전도 만들고 또 수어 통역사도 배치하고 그리고 점자 안내문을 제작하는 등 열린 축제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또한 안전요원을 추가로 배치하고 또 밀집도를 낮추기 위한 무대 계획과 동선을 재조정해서 안전한 축제가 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네, 특별히 올해 축제에서 달라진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
네, 저 몇 가지 예를 들 수가 있는데요. 첫째로 어, 기존의 서구 힐링 아트 페스티벌에서 힐링자를 빼서 서구 아트 페스티벌로 어, 간단하게 함으로써 집중성을 높이도록 했습니다. 예술에는 힐링이라는 의미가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아트마켓을 강화해서 백여 명이 넘는 작가들이 직접 시민들과 소통하고 작품을 어, 판매하고 시민들은 마트에서 장을 보듯이 미술 작품을 어, 구매할 수 있는 그러한 어, 기회를 확대했습니다. 또한 관광 자원과 연계해서 예컨대 어, 장태산 휴양림이라든지 수목원이라든지 미술관이라든지 이런 데를, 어, 곳을 어, 이 축제와 연결시켜서 같이 에, 다녀오신 분에게는 추첨을 통해서 소정의 선물도 제공하는 아트 투어를 새로 만들었고, 또 지역의 어, 카페라든지 맛집, 어, 이런 데와 연계해서, 어, 다녀오신 분들도 또 추첨을 통해서, 어, 소정의 상품을 주는 그러한 미션 투어를 통해서, 어, 문화예술과 관광이, 음, 접목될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 발달장애 아티스트들이 그 특별전을 또 만들고 또 야외 조각전을 확대해서, 어, 다양한 볼거리를 시민들한테, 에, 제공하고요. 또 밴드 경연대회와 댄스 경연대회를 통해서, 아, 재미도 느끼고 또 아마추어들의, 예, 재능도 살펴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어, 제공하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네, 축제이긴 한데 예, 아트, 예술 부분을 굉장히 강조를 했다는 것이 느껴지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보면 이제 서구는 계속해서 젊은 예술가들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고 또 육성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떤 지원들을 좀 하고 계신가요?
예, 대표적인 것이 좀 전에 그 보도에서 나왔습니다만 작년 칠월부터 청춘 컬렉션이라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한 구십 명의 청년 작가들이 참여를 하고 있는데 구청, 이층, 이 층에 상시, 에, 전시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또 작가들이 자기 작품을 홍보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자신감을 가지고 예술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어, 저희가 지원하고 있고요. 또 다양한 버스킹을, 어, 통해서, 어, 지역 상권도 활성화하고 시민들의 문화 향유 기회도, 어, 수요를 맞추는 그러한 버스킹을 통해서, 어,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고 하고 있고요. 또, 어, 샘머리 공원과 이 보라매 공원에서, 어, 대규모로 열리는 아트 페어뿐만 아니라, 어, 새롭게 착공될 예정인 가장동 복합 커뮤니티 센터에는, 어, 청년 작가들의, 어, 전용적인 전시 공간을 만들어서, 어, 그들이 자신감을 가지고 작품할 수 있도록 그러한 공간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구청장은 이웃집 키다리 아저씨, 아저씨처럼 각종 민원을 해결하고 복지와 안전 또 건강을 챙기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서구의 일자리도 만들어 나가고, 어, 또 미래 성장 동력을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어, 하고 있습니다. 이번 서구 아트 페스티벌을 통해서 서구민, 더 나아가서 대전 시민, 또 인근, 어, 지역의 주민들까지 함께 오셔서, 어, 서구 예술가들의 뛰어난 작품도 감상하시고 또 구매도 많이 하셔서, 어, 우리 청년 예술가들이, 어, 작품 활동하는데 큰 도움이 되시도록 좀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고, 또 가을이 깊어가고 있는데, 어, 이 보라매 공원, 샘머리 공원에서, 어, 가을날에 좋은 추억을, 어, 만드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게, 어, 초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근데 구청장님, 젊은 작가들의 작품을 직접 와서 구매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렇습니다.
어찌 보면 이 중에는 누군가 거장이 될 수도 있는데 하나 사두면 나중에 큰 재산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아주 저렴한, 현재로서는 저렴한 가격에 좋은 작품들이 많이 전시될 예정으로 있고요. 또, 어, 경매 제도를 통해서 또 좋은 제품은, 작품은 또 그만한 가치에 상응하는 그러한, 어, 구매 기회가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내일부터 사흘간 이곳 보라매 공원 일원에서 이제 열리잖아요.
그렇습니다.
아, 모쪼록 주민들에게도 풍성하고 행복한 그런 추억이 됐으면 좋겠고, 우리 구청장님은 사흘간 또 바삐 움직이시면서 정말 좋은 결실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또 이 예술 작품뿐만 아니라 다양한, 어, 맥주 축제와 또 먹거리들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가족, 친지, 에, 친구들과 함께 오셔서, 어, 작품도 보시고 구매도 하시고 또 모처럼 이웃들과, 어, 저기 환담하는 그러한, 어, 좋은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